안녕하세요. 부족하고 미흡한 영상이지만 구독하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에는 퀴즈가 있습니다. 정답자분께 커피, 간단한 디저트를 쏘겠습니다. 퀴즈는 전문 지식이 아닌 찍기만 하면 됩니다. 회사 내부, 가족 누구도 모르는 답이고요. 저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자님들 누구든 댓글 남기시면 정답자 3분, 만약 정답자가 없을 시 근사치로 맞추시는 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에는 간단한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기성품과 주문형 리퍼입니다. 기성품, 핀 중심까지 960, 보강이 튼튼하게 보강되어 있고요. 투수는 캔 부산용 뾰족한 타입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주문형 리퍼는 핀 중심까지 1350, 좀 길게 제작되었고, 리퍼는 길이가 짧을수록 작업하는데 유리하지만 현장 여건에 맞게 이렇게 길게도 주문하십니다. 투수는 케타 225 08급으로 제작하였습니다. 퀴즈는 주문형 리퍼 중량 맞추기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기성용 리퍼는 중량 190.5, 190.5kg입니다. 퀴즈의 정답은